여자들은 남자의 이런 모습에 참지 못하고 흥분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여자들을 흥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여자들을 흥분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여자들에게 섹슈얼한 텐션을 느끼게 해줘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섹슈얼한 텐션을 느끼게 해주는 방법 중에 제일 최고는 이 여자가 나와의 관계를 하는 상상을 하게 만드는 건데, 상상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남녀 간의 성적인 대화가 필수 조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단 상대방의 신체 부위 중 너무 예민한 흉부나 소중한 곳을 제외하고 목 혹은 팔, 다리 중에 한 부위를 골라서 너는 이 부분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 라는 것을 어필함으로써 상대방이 내가 하는 말에 대한 거부감을 표현하는지 표정과 말투에서 확인을 하고, 만약 여기서 거부감을 가지지 않고 받아들인다 혹은 좋아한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부터 조금 더 수위를 높이셔서 이야기를 진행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지인이 여자친구와 관계를 할 때 성적 판타지가 너무 맞지 않아서 고민이라는데, 너는 만약에 남자친구랑 성적 취향이 맞지 않으면 그래도 만날 수 있어? 이렇게 상대방에게 너무 직설적이진 않지만 수위를 높인 대화를 해보시고 여기서도 받아들인다 라고 했을 때는 이미 여자는 머릿속으로 자신의 앞에 있는 남자와 관계를 하는 상상을 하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게 시각적인 효과인데, 이 여자가 남자친구가 없고 자신이 누군가에게 성적인 질문을 받았을 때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위해서 상상을 하려 할 때 매치를 시킬 사람이 없으니 그 자리에 있고 자신의 맞은편에 앉아있는 남자를 시각화해서 그 남자라는 인물로 관계를 하는 상상을 해보고 성적인 취향에 대한 질문을 대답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답을 하는데 흥미로운 듯이 얘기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고, 만약 그냥저냥 어물쩡 넘어가려 한다 했을 때는 천천히 처음부터 다시 시도를 하셔야 하거나 부끄러움 때문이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이건 표정만 봐도 답이 나오니까 잘 판단하실 거라 믿겠고, 아무튼 나와의 관계를 하는 상상을 하게 만들었으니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이제부터는 그 상대방에게 뻔한 스킨십을 하시는 겁니다. 누가 봐도 수작을 건다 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 예를 들어 손 크기를 재자고 한다든지 장난을 치듯 머리카락을 만지시던지 목에 뭐가 묻었다면서 목을 한번 만지셔도 좋습니다. 왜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정도의 수작을 부려야 하냐면, 여자들은 자신이 관심이 없는 남자가 섹슈얼한 텐션을 올리기 위해서 하는 이성 간의 대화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받아줬다는 건 이미 그 상대방은 나에게 이성적인 호감을 느꼈다는 거니까 여자 대신 내가 먼저 너에게 작업을 걸었다, 그러니까 너는 받아주기만 하면 돼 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의 여자들은 자신이 호감을 느낀 남자의 앞에서 쉽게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에 아무리 본인이 이 앞에 있는 남자와 관계를 하고 싶다고 한들 먼저 다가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다가갔으니까 너는 허락만 해주면 돼 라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스킨십을 어느 정도 받아준다 했을 때는 제일 중요한 과정이 하나 남았는데, 이건 누구나 다 아시다시피 모텔을 들어가기 위한 작은 핑곗거리 하나와 적당한 설득 정도면 됩니다. 그냥 쉽게 방 잡고 술을 먹자고 하는 작은 핑계와 너를 절대로 건드리지 않겠다라는 적당한 설득, 이렇게 단계만 천천히 밟으셔도 여자를 충분히 흥분시킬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 단계에서 이성에게 섹시함을 느낀다, 나는 너를 이성으로 본다 라는 것을 보여줬고, 이 단계에서 잠자리 취향에 대한 질문을 하고 대답을 받아냄으로써 나와의 관계를 하는 상상을 하게 만들었고, 삼 단계에서 적당한 터치의 스킨십으로 상대방의 텐션을 올려놨고, 마지막 사 단계에서는 설득 아닌 설득으로 충분히 명분을 만들어줬고, 근데 아마 모텔을 가기 위한 설득과 핑계가 없어도 스킨십 단계에서 쉽게 넘어온다고 봅니다. 왜냐면 섹슈얼한 텐션이 최고치로 올라갔을 때는 삼 단계이기 때문에 알아서 따라오게 될 겁니다. 이상 여자들을 흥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